안녕하세요. 지금 6월 초고요. 철쭉 휘무지식으로 간단하게 뿌리 내리는 방법이요. 가장 쉬운 방법. 이제 요 적기예요. 지금이 좀 있으면 장마지는데 가장 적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요 간단하게 굉장히 쉬워요. 제가 지금 몇 번 영상에 올렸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이요. 제가 한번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예, 테이프하고요. 제가 하나하나 쓸게요. 그리고 칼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뭐 간단하게 호미, 뭐 호미나 호미, 예, 그리고 뭐 꽃삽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꽃삽이나 호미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철쭉꽃을 할 건데요. 예, 철쭉꽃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요, 지금 이겁니다. 이 가지인데 여기에 나온 가지, 늘어진 가지요. 요게 지금 허기가 좋아요. 요게 왜 허기가 좋냐면 땅에 이렇게 답니다. 이렇게 땅에 닿으니까 굉장히 좋죠, 허기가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일단 뿌리 내리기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를 일단 파줄게요. 이렇게요. 여기 파주고요. 약간 이제 부드럽게 해주고요. 여기를, 여기 부분을 상처를 살짝 내줄게요. 제가 뭐 상처 내는 거 잘 우회할 수 없으니까 밑에만 상처를 내줍니다. 요 부분 내주고요. 이쪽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상처를 안 내주면요, 뿌리가 빨라 안 내려요. 내리긴 내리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 이렇게 상처를 내주고요. 이렇게 뭐 다 내주지 말고요. 적당히 뭐 철쭉꽃은 한 3분의 2 정도만 내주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거를 이제 꽂기 위해서 제가 이 젓가락이요, 나무 젓가락이요, 말아보셔 가지고 나무 젓가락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벌어지니까 쪼개지지 말라고요. 테이프를 여기다 감아주는 거예요. 나무 젓가락이 쪼개지니까요, 테이프를 여기다 감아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건 이제 나무 고정 지지대, 꼽는 지지대로 쓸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잘 안 들어가니까 칼로 삐죽하게 깎아 주겠습니다. 연비깎기 하듯이 이렇게 삐죽하게, 이렇게 삐죽하게 깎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깎아 줬습니다. 이렇게 조금 한쪽에 조금 더 깎아 줄게요. 이렇게 삐죽하게 깎아 줬고요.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꽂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으면 됩니다.
약간 속안에가 속이 약간 딱딱하네요. 그래야지 이게 잘 꼽힙니다. 그래서 딱딱한 거 그냥 내버려 두고요. 이걸 박아주겠습니다. 망치 같은 거 있으면 박아주면 돼요. 이렇게 박아줬고요. 요 부분에다가 이제 흙을 수북하게 싸줄 거예요. 돌이나 무슨 이런 거 가지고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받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받쳐주면은 여기 묻혀버렸죠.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을 흙으로 덮어주겠습니다. 흙으로 수북하게 덮어줄 거예요. 이게 덮일 때까지요. 아니, 다 끝난 겁니다. 이렇게 놔두면요, 한 올 가을 정도 이러고 한 3, 4개월 놔두면 뿌리가 장마 끝나고 나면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해 가지고요, 가을 되면 뿌럭지가 많이 납니다. 그러면 가을에 잘라 가지고 그냥 정식하는 것보다는요, 그 다음에 봄에 잘라서 정식하면은 100% 삽니다. 가을에도 뿌럭지가 내리는데요, 가을에 해가지고 그때 가을에 하게 되면 잘못하면 겨울에 뭐 이 좀 약간 남부 지역 같은데 따뜻한 데는 상관이 없는데요, 이 추운 지역 같은 데는 잘못하면 겨울에 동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봄에 정식하는 게 굉장히 안전하고 100% 성공할 수 있어요. 철쭉꽃 예쁜 게 있으면요, 뭐 철쭉과는 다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것 같아요. 저희가 또 하나 이렇게 옆에 있는 거 쉬운 방법도 하나 이렇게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가지가 이렇게 높아서 이거 헐라 그러면은 힘들어요. 이렇게 내릴라 그러면 꺾어집니다. 꺾어지니까 이거 안 꺾어지게 하는 방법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그 여기다 화분 같은 걸 하나 놔두고요. 밑으로 내리면 꺾어지니까 그럼 여기다가 화분에다가 흙 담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것도 똑같은 방법이고요. 이 화분만 흙만 채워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흙만 채워주고 이렇게 재봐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여기다가 같은 방법으로요. 여기다 상처 조금 내겠습니다. 상처요. 한 부 조금은 남겨 놓으세요. 완전히 다 오면은 죽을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만 남겨 놓으면요, 그냥 묻어도 뿌럭지는 내려요. 까지 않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죠. 거기 다 까주면 안 되고요. 조금 남겨주는 게, 경험상 조금 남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아주면 되죠. 제가 그럼 나무젓가락으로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 테이프를 감아 줄게요. 이렇게요. 젓가락이 부러지지 않도록. 이 젓가락은 아무리 못 가도 6개월은 가요. <laughs> 그러니까 뿌리 내릴 때까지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꽂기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꼽아줬습니다. 이렇게 꼽아줬으니까요. 이제 여기다가 흙만 얹어주면 돼요. 거기다가 흙만 얹어주면은 뭐 물도 줄 필요 없이요. 흙만 얹어주면은 이제 비가 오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히 뿌럭지가 내립니다. 거기다 제가 흙을 얹어 줄게요. 뭐 흙은 그냥 뭐 아무 흙이나 얹어줘도 됩니다. 여기다가 저 상토 저 2호 이런 거 넣어주면요, 뿌럭지가 더 빨랑 내려요. 그렇지만 그냥 흙을 이렇게 놔둬도요, 뿌리 잘 내립니다. 상토 같은 거 넣게 되면요, 뿌럭지가 더 빨랑 내리는데 철쭉꽃은 그냥 해도 뿌리가 내려요. 좀 늦게 내려서 그렇죠. 이렇게 수북하게 싸주면 돼요. 이렇게 싸주고요. 이게 빠질 수가 있으니까요. 저 나무가 버팅국이 있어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조금 돌을 갖다 이렇게 하나 얹어 놓으면, 이렇게 하면은 철쭉꽃 뭐 수없이 저 옆에 있는 가지들 저런 거 철쭉꽃이요 다 내려서 다 해도 돼요. 10개, 20개 뭐 많이 내리는 건 엄청나게 할 수 있습니다. 요거 따가지고 순 따서 요거 따서 삽목하는데요. 요거 순 요렇게 따는 거예요. 이렇게 따가지고 요거 삽목하는데요. 이거 아마추어 분들 이거 하기 굉장히 힘들고요. 습도 조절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뭐 마사토 같은 거 수입 마사토 써야 되고 힘듭니다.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키우려고 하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이거 금방 금방 커요. 금방 크고 잘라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 잘라준 다음에 이쪽에도 크고 이쪽에도 크고 금방 큽니다. 그러니까 철쭉꽃 예쁜 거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재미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지금 제가 저 바닥에도 땅에 저렇게 저쪽에도 땅에 묻어 놓은 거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 장마지기 전에 철쭉꽃 휘무지 번식하는 방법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닥치는 대로 막 해도 됩니다. 이 옆에는 아주 뿌럭지가 잘 내려 가지고요. 이제 이거는 잘라서 깎으로 키워 볼 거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재밌어요. 이렇게 철쭉꽃 삽목, 휘무지식으로 삽목하는 방법 제가 영상에 담아봤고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